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식을 찾으세요. 그 이유가 뭐다?
어, 일단 차량가 저렴하고
그렇지. 이십사 년식이 차량가는 올랐어요. 그런데 뭐가 바뀌었다?
ambient light.
ambient light가 일부 삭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차량가는 올리고 ambient light는 조금 부분적으로 삭제가 됐다 이거잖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 벤츠코리아 갈까? 지금? 안녕하십니까. 아, 리포터 된 기분이잖아. 잡아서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아, 진짜 열악하네. 왜냐면 저기도 찍고 있고요. 리뷰장에서 안쪽에 찍었는데 부끄럽더라고. 다 보고 계셔가지고. 그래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비 오는 날 갬성적으로 찍는 오늘의 차량 뭐다? 아, 바로 이 GLC 어, 삼백.
지엘씨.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기 때문에 어, 오피디도 지금 우산 쓰면서 하고 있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LC 삼백. 일단 쿠페 언제 나와? 어?
어, 왜, 왜 아직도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쿠페가 진짜 안 나와요. 근데 많은 분들이 쿠페 언제 나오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원래는 올해 십이월쯤이라 예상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내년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어, E클래스랑 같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어, 느낌입니다.
어,
오늘의 이 차는 차량가 얼마라고 오피디?
팔천칠백구십, 이십사 년식.
팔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식으로 변경됐는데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식을 찾으세요. 그 이유가 뭐다?
어, 일단 차량가 저렴하고
그렇지. 이십사 년식이 차량가는 올랐어요. 그런데 뭐가 바뀌었다?
ambient light.
ambient light가 일부 삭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차량가는 올리고 ambient light는 조금 부분적으로 삭제가 됐다 이거잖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 벤츠코리아 갈까? 지금?
다음 주 할 거 없어.
어딘지도 몰라. 자, 비를 맞으면서 우산을 쓰면서 하니까 이게 리뷰가 잘 들릴까?
<laughs>
빗소리 들리지 않을까?
빗소리 좀 들리지.
어, 갬성으로 봐주세요. 자, 요런 본넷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지만 일단 본넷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확실히 울그락불그락하는, 오히려 지엘이보다 지엘씨가 더 이쁜 것 같아. 어, 지, 지금은 그래요.
어, 진짜로?
왜냐면 지엘씨가 풀체인지 됐기 때문에. 어, 지엘이는 페리잖아 아직까지는.
어, 그렇지.
음, 자, 이십삼 년식이랑 이십사 년식이랑 아까 말씀드린 ambient light 빼고는 차이가 없어요. 스타 그릴 들어가 있잖아. 야, 이 스타 그릴 들어가니까 많은 분들이 에이엠지로 안 바꾸시더라고, 세로 그릴로. 어, 이것도 진짜 나름 매력이 있어요.
어,
자, 벤츠 마크 들어가 있고 아래쪽 내려 또 벤츠 마크인데 이건 뭐다?
전방 센서.
전방 센서. 그리고 여기 전방 카메라인데 여기가 사고 나서 박는다, 부러졌다, 그냥 한 삼백만 원 정도 비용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야, 이거 멋있네. 이거 지엘이랑 똑같은 눈 들어갔네. 어, 디지털 라이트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어, 여기는 플라스틱이거든요. 블랙 하이 글로시가 확실히 이쁘기는 합니다. 자, 측면도 한번 보시게 되면 야, 휠이 진짜 이뻐.
그러니까 마차 휠 같지 않은 뭔가 좀 그런 지금 씨엘이 사오공에 나오는 그런 휠 같은 어, 느낌입니다. 블랙과 크롬의 조화 아주 멋있고요. 캘리퍼는 확실히 뭔가 없어.
어, 그러네.
어, 캘리퍼의 벤츠가 조금 인색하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십구 인치 어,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장착이 또 되어 있습니다. soft closing door까지 있으면 이 차 뭐다? 사기다, 사기. 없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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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없어, 없어. 어, 다행이다.
잘 안 보였던 거야. 어. 자, 윈도우 요런 크림, 크림? 크롬. 크롬 느낌도 굉장히 좋고, 아, 근데 이런 부분들 있잖아. 외관이 블랙이면 이런 부분들 다 크롬 주기 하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요 라인, 여기도 뭔가 포인트를 준 것 같잖아. 일자로 쭉.
그렇지.
어, 이게 상당한 캐릭터 라인입니다. 이거 손으로 만져도 되잖아. 빗물 내가 닦는 건데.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자, GLC 삼백 포매틱입니다. 상시 사륜구동이라는 거지. 어, 지금 이렇게 비 오는 날 조금이라도 안전을 위해서는 사륜구동이 필요하다. 아우, 힘들다. 어, 텐션이 갑자기 살아올랐는데 너무 춥네요. 안 그래도 지금 감기 걸렸는데. 자, 그리고 요런 부분. 아, 우리 포르쉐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뭐가 나오나, 불빛이?
아, 안 나오지 싶은데, 아직.
안 나올 것 같아. 안쪽에 엘이디가 없는 걸 보니까.
어,
아, 요런 느낌도 이거 비엠더블유 많이 하던 건데, 블랙 베젤 느낌. 어, 따라했네, 벤츠가.
어, 괜찮다.
아, 판매량 조금 뒤떨어지니까 따라했네요, 바로. 예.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배기. 야, 근데 신형은 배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것도 없네요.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볼게요. 예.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되면 공간감 그렇게 막 넓지는 않다. 왜냐면 뭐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사실 조금 작습니다, 차가. 예.
그렇지.
그냥 어, 등하교 할 때 맞는 그런 차? 아, 등하교 할 때 지엘씨는 조금 이거 욕먹을 수 있거든?
사모님이 타실 만한 그런 사이즈.
굉장히 욕먹을 것 같은데? 어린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에게는 아, 충분히 괜찮은 사이즈다. 다만 유모차 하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두 개는 진짜 힘들 것 같고, 야, 이거 폴딩할 수 있는 게 왼쪽 오른쪽 다 있네.
어,
아, 이것도 너무 머리를 잘 썼다, 벤츠. 왜 이렇게 높아? 여기도 설정을 하면 내릴 수가 있습니다. 실내 살짝만 보자, 오피디. 자, 실내 와봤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비 맞는다고 막 뭐라 하잖아. 빨리 일로 와. 너, 나 악플 달린다고. <laughs> 아니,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이거를 허락을 다 해주셨습니다. 비 살짝 맞는데 어차피 지금 세차해야 되잖아. 자, 스티어링 휠. 야, 에이엠지잖아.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이거 핸들 바꾸면 얼마?
이백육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에 코딩 비용까지 듭니다. 무슨 코딩? 반자율 주행 코딩.
열선, 열선도 있잖아.
열...
아,
아, 진짜 화가 난다. 기본으로 이런 에이엠지에는 당연히 이런 잠자리 스티어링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지엘씨 이백이십디랑 삼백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뭐 디젤과 가솔린 차이도 있겠지만 C클래스로 따지면 아방가르드랑 amg line 이렇게 나뉘어지는 건 똑같거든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시트 보시게 되면 브라운 시트를 하더라도 삼십일만 원 추가가 되는데 투톤이에요. 어, 블랙 브라운 투톤인데 GLC 둘두공이 간다.
어.
원톤이야. 그럼 all brown이야.
아, 진짜?
그래서 오히려 디젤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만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이야, 이 부메스터네 이거. 어? GLC 부메스터 오디오가 싹 들어간 느낌. 작은 어, S클래스, C클래스 보는 딱 그런 느낌입니다. 요거잖아. 요거 때문에 사시는 거잖아, 사실.
어, 피아노 트림인가, 이게?
너무 멋있다. 어, 피아노 라커 트림도 들어가네.
그래.
뭐야 이거? 마이바흐야? 와, GLC 삼백 진짜 살만합니다. 근데 할인이 있다 없다?
있긴 하다.
있긴 한데 한 뭐 많아봤자 한 이백만 원 정도. 예.
어.
그리고 이거 많이들 문의 오세요. 제가 홍또맨이잖아요. 자, 비 오는 날 이렇게 해요. 그러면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납니다. 이건 벤츠 고질병이에요.
맞아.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시동 걸린 거야?
어, 시동 걸렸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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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다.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가, 주변이?
어, 아, 그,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오, 핸들감이 어, 묵직하다. 어, 나름 괜찮네요. 어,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이 큰 디스플레이에, 아, 팀에 딱 보면서 가면 진짜 기분 좋을 것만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요것도 진짜 작은, 작은 S클래스야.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진짜로?
오이, 대박인데? 아니, 근데 할인 받아도 거의 구천만 원이잖아. 한 팔천칠백만 원? 팔천 후반이잖아. 조금 비싸긴 하다. 그리고 마, 하이브리드잖아.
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이 됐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다. 와, 스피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여, 아래쪽에 은색 넣어줄 거면 여기도 크롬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는 좀 F는 다른 사운드 아닌가?
어, 부메스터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뭐 다른 그런 조금 낮은 거겠지. 어. 자, 이 열 공간감. 이 열은 뭔가 볼품이 없어요, 사실. 이런 부분. 어, 가죽? 어, 가죽인데 이거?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잘리면 어떡해?
다시 해달라 해야지, 가서.
서비스 센터 같이 가서.
어. <laughs>
아, 근데 이 열에 아무것도 없어. 이 공조 시스템, four zone 에어컨이 없으니까 뭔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어.
그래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열까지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시, 어, 너무 막 뭐랄까 개방감이 엄청날 것 같아.
이야.
어, 야, 좋네요.
어, 차박하면 너무 좋겠다.
아, 단점 발견했다.
어.
여기에 뭐 없잖아 지금.
아! 나 여기다가 뭐 많이 넣거든.
아, 나도 동전 탁 떨어뜨리면 아래쪽으로 이제 에, 큰일 난다. 에, 이 열 공간감 상당히 괜찮네요. 그렇지만 아, recline 기능은 없다. 자, 이렇게 GLC 삼백 어려웠다 어려웠다. 아, 비 맞으면서 마지막 좀 비 맞는 걸로 이제 이렇게 포장을 좀 해야 되잖아. 어. <laughs> 자, GLC 삼백 이십사 년식. 어, 근데 ambient light 한번 보여드렸어야 될 것 같은데?
Ambient light 어디 어디 빠진지 알아?
저기 중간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센터 콘솔 라인.
이렇게 이십사 년식 GLC 삼백 가격은 올랐지만 옵션은 살짝 빠진, 뭔가 ambient light가 빠져서 아쉬움 해봤습니다. 감기 걸 또 감기 걸릴 것 같아. 자, 리스 렌트로 GLC 삼백 원한다. 홍팀장 홍또멜에게 보시면 됩니다. Ambient light 저거 할 수 있잖아.
어.
이어드리면 되지. 약속할게요. 감사합니다.